안녕하세요. 엉클파니의 판입니다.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저 친구가 뭐 하는 사람인지 또는 어떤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제 소개와 더불어 제가 어떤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저는 현재 패션 브랜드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작은 사업도 하나 하고 있고요. 근데 저는 패션 전공자가 아니에요. 그렇다고 관련된 기술이라든지 학원을 다니면서 배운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남들보다 했고 지금까지 이 일을 계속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사회생활을 시작을 하면서 우연하게 기회가 찾아왔고 거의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맨땅에 헤딩을 하면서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처음에는 물류서부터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CS, 온라인 MD, 오프라인 MD, 마케팅, 브랜드 기획실, 그리고 생산 업무까지 모든 업무를 다 배웠어요. 그렇게 전반적인 브랜드 프로세스를 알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브랜드도 맡아서 진행을 하게 되고, 제가 하고 싶은 제 브랜드도 하게 되고, 이쪽 일을 계속 할 수 있게 됐어요. 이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주변 분들, 일하면서 만나는 분들, 처음 보는 분들까지 브랜드 진행에 관련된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요, 저한테. 근데 놀라운 거는 그분들이 나이라든지 하는 일이라든지 이런 게 모두 다 달라요. 심지어 고등학생, 요즘엔 중학생들까지도 브랜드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질문을 해주세요. 그래서 최대한 도움을 좀 많이 드리고 궁금한 점을 해결시켜드리고 싶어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저도 아직 일을 많이 배우면서 하는 입장이고 아직도 모르는 게 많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저분들의 궁금증을 조금 더 현실적으로 풀어드릴 수 있을까를 고민을 좀 하다가, 제가 어차피 이쪽 일을 하니 브이로그 형식으로 제가 하는 업무에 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조금 더 빨리 이해가 가지 않을까 싶어서 촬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이 100% 다 맞다고는 장담을 안 해요. 틀릴 수도 있고요. 영상을 보시다가 제가 틀렸다든지 다른 방법이 있다든지 하면은 언제든지 알려주시면은 받아들이고 저도 배워가면서 일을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계속 올리면서 여러분들도 많이 공부를 하고 저도 공부를 더 많이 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업무적인 일상과 함께 제 개인적인 일상도 같이 올리려고 합니다. 가족하고의 추억, 친구하고의 추억, 뭐 다양하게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제 삶을 기록하는 브이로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하는 일이 브랜드 쪽 일이다 보니까 대부분의 주제가 브랜드와 관련된 일이겠지만 제 일상도 기록을 하면은 좀 재밌을 것 같아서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전혀 관계가 없는 영상이 올라와도 좀 놀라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평소에 많이 받아왔던 질문들로 영상을 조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보시면서 추가적인 궁금한 사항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브랜드에 관련된 궁금한 점이라든지 이런 거를 메일이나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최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말주변이 좋거나 뭐 영상 편집 기술이 뛰어나거나 하지가 않기 때문에 다소 처음에는 조금 퀄리티라든지 뭐 보시기에 불편한 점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런 점은 저도 공부를 하면서 개선을 해 나갈 테니까 좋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도 제가 중국 출장을 와 있어요. 출장 와 있는 김에 촬영을 시작을 했고, 뭐 다음 영상에 중국 출장에 관련된 브이로그가 올라갈 수도 있고, 뭐 생산 관련된 브이로그가 계속적으로 올라갈 거예요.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